중심으로 해서 사망의 비밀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요, 제일로 많은 게 관심사가 내가 세상을 어떻게 사느냐 하는 문제 가지고 고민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려서는 배우고 성장해서는 내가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내가 가정은 어떻게, 또한 사회에 나가서 무슨 일을 하고 어디까지 이르러서 남에게 인정을 받고 보람되게 사느냐, 여기에 온갖 관심이 다 있습니다. 그렇게 이 세상 사는 일에 관심을 갖고 살아가다 보면은 잊고 사는 것이 있어요. 바로 그것이 죽음이에요. 죽음. 사망. 태어나서 이 세상 끝날에 어느 누구든지 죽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히브리서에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요. 아침에 태양이 뜨면은 어두움이 가지 말라고 그래도 이렇게 갑니다. 우리들이 인생이 살다 보면은 나이를 먹으면은 싫어도 사망의 그 끝이 가까이 오고 있는 거지요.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죽음 이후에 이를 대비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저는 여러분들 다 아시지만은 가수 노래에 그런 게 있잖아요. 100년도 살기가 어려운 것을 1000년을 살 것처럼 생각을 하고 살아, 다 사람들이. 아주 그냥 자기는 그렇게 오래 살 것처럼, 응? 100년도 어려운데. 그 가사를 듣고서 참, 어쩌면 가사를 그렇게, 응? 일반 세상 사람들이 모르겠습니다. 이게 가사를 쓴 사람이 예수를 믿는 분인지 안 믿는지 모르지만은 어쩌면 그렇게 가사를 <laughs> 내용이 아주 우리들에게 있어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왜 오냐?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사망이라고 하는 것이 왜 오냐? 사망이 왜 옵니까? 죄 때문에 오는 겁니다. 죄. 이 죄는 무엇 때문에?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없으면 죄도 없는 거예요.
오늘날 교계에서 얘기하기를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것처럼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해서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로 됐다고 하는 거예요. 첫사람 아담이 범한 그 범죄, 그 범죄가 오늘날 교회에서 무슨 범죄입니까? 따먹지 말라는 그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를 저질름으로 말미암아 아담 안에 있는 모든 인생들이 다 죽게 됐다고. 그래서 그 아담의 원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천사가 타락한 마귀가 지상에 내려와서 뱀을 시켜가지고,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세요. 저 자연계에 있는 뱀이 생에 와가지고 아담을 꼬셔가지고 선악과를 따먹게 그렇게 하겠어요? 뱀이 무슨 말을 하고 뱀이 뭔지를 뭘 비유로 하는지를 이걸 모르니까 문자적으로 무슨 소설책 읽고서는 그게 사실인 양 그렇게들 아는 겁니다. 성경 말씀에는 창세기 3장 12절에는 아담이 직접 얘기하기를 선악과를 따먹은 것은 하나님께서 주셔서 먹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께서 주셔서 먹었는데 아담이 따먹었다고 범죄자라고 그러면은 하나님이 선악과를 주고 죄졌다고 벌 주는 그런 하나님으로 아는 거예요. 이 세상 율법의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에요. 율법의 하나님은 좋은 일을 해도 자기 마음에 안 들으면 너는 왜 그 길을 가? 하고 정죄하고 진노하고 죽이는 일을 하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해요. 이 첫사람 아담이 불순종을 하게 된, 선악과를 따먹고 불순종을 하게 된 그 원인은 아담의 마음에 주신 율법의 말씀, 그 율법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받았고, 그걸 아담 측에서 보면은 따먹은 거예요. 따먹었다고 하는 것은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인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받아들인 것을. 오늘 밤에서 증거되는 말씀에 여러분들이 아멘으로 화답해서 내가 받아들이면은 따먹는 거예요. 그게 생명과를 따먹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선악과를 따먹느냐 생명과를 따먹느냐, 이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거예요. 우리들은 내가 이걸 먹고서 사는지 죽는지 이거 금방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먹고 나고 이게 누적되면은 나중에 나도 모르게 내 심령이 썩어지고 버려지고 새로워져야 되는데, 우리가 <laughs> 음식을 먹어도 분명히 나쁜 음식인데도 금방 먹었다고 그래서 내가 몸이 어디가 금방 나빠집니까? 안 그렇죠. 시간이 흘러야 되고 거듭거듭 먹게 되면은 그게 누적이 돼가지고 내 몸에 배탈이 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이 말씀도 그래요. 무엇을 먹느냐, 이건 참으로 중요한 것이다. 그런데 오늘날 교계에서 얘기하는 선악과를 따먹었다고 하는 아담의 그 원죄를 원망하면서 아담을 우습게 하는 거죠. 그러니 아담에 대해서 모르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에서는, 본교에서만 이 아담에 대해서 왜? 아담이 마귀라고 하는 것을 모르는 거예요. 아담은 그 인격이 율법의 말씀으로 지음을 받고 창세기 2장 7절에 땅에 흙이 생기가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흙사람 아담, 육체 사람이 됨으로 인해서 그때부터 죄가 발생하는 거예요. 죄가. 그 전에는 율법의 말씀 자체는 죄가 아니에요. 근데 이 율법의 말씀이 육신과 함께 하면은 죄가 발생해. 그래서 로마서 7장 4절에, 7장 5절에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죄의 정욕이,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내 지체 속에서 역사를 해서 사망의 열매를 맺는다. 사망의 열매. 사망은 왜 와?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욕심으로 말미암는 그것은, 그 죄의 욕심이 뭐예요? 내 마음에 있는 율법으로 말미암는다 그 말이에요. 죄의 원인이 바로 이 율법에 있어요. 모든 인생들의 땅의 아비가 첫사람 아담이요, 그가 마귀요, 우리들이 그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들 이 인격이 율법의 인격으로 돼 있어요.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선과 악으로 돼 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다 모든 일에 이게 선악을 분별하지 않습니까? 선악과라는 건요, 첫사람 아담도 따 먹어야 선악을 분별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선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따 먹으면 죽게 돼 있어요. 이건 하나님께서 이 세상 첫사람 아담을 지으셨을 때에 그 인격으로 죄 짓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인격으로 그렇게 지으신 거예요. 왜? 왜 그랬을까요? 아담 안에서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죄 아래 가둬두기 위해서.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22절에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죄 아래 가두어 두셨다는 거예요. 죄 아래. 아담 안에 가두셨다고 말이에요. 마귀 아래 있다고 말이에요. 악한 자 아래 있다고 말이에요. 그건 왜? 그 안에서 예수를 믿고 믿는 자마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려면은 내가 왜 죄인인 것을 알아야 돼. 이걸 모르면은 율법으로 말미암는 자기 옳은 생각에 도취가 돼가지고 좋을 때는 예수 찾고 어려움이 오면은 예수 버리게 돼 있어요. 그럼 왜 그러느냐? 율법의 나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첫사람 아담은 율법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서 930년을 살고 죽고 육신이 죽은 것이지 그 영은 죽을 수가 없지요. 아담의 그 영이 죽으면은 이 세상을 다스리라는 걸 누가 다스립니까? 죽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에 볼 것 같으면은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은 그리스도도 다시 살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날 신앙인이 죽은 자가 누군지를 몰라. 저 공동묘지에 있는 이미 죽은 자들을 얘기하는 줄로 아는데 그런 거 아니에요. 율법 아래 있는 자는 다 죽은 자예요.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기 때문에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은 죽은 자다고 말해요. 죽은 자. 다시 살기 위해서 예수를 믿으면서 이 죽은 자가 누군지를 모르면은 내가 어디서 벗어나야 되는지를 몰라. 그러니까 못 벗어나는 거죠. 모르니까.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 새긴 이 율법으로 말미암는 자기의 옳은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결코 율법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게 나를 부인한다는 것이 이게 예수를 만나는 아주 첩경이에요. 첩경. 지름길이에요. 그래서 바리새인과 세리가 그러지 않았어요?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나는 그 자를 네가 더 의로운 자다. 바리새인들보다도. 우리들에게 있어서 율법에 대해서 십자가의 도 안에서 분별하지를 못하게 되면은 사망의 왕이 누군지를 몰라서. 사망. 히브리서 2장 14절에 사망이 사람으로 말미암았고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가 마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사망이 사람으로 말미암았다는 게 이게 사람이 바로 첫사람 아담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담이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 과실나무 실과 뭐 사과 따먹듯이 그렇게 따먹었다고 제가 옛날에도 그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려야겠네요. 지금은 왜 선악과가 없냐? 모든 식물학자들도 없고 그러는데 왜 없냐 그러니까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아담이 다 따먹어가지고 지금 없다는 거예요. 근데 창세전에는 그런 나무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거 참 기가 막힐 노릇이죠. 선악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만 있는 거예요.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만 있기 때문에, 율법의 말씀으로 지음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이 예수를 믿는 거예요. 다른 피조물, 개, 돼지, 동물이나 어떤 식물도 예수 안 믿어요. 우리 사람이 예수를 믿어야 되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율법의 말씀으로 지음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야 되고, 예수 안에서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예수 안에 있다 그 말이에요. 예수 안에. 이 사망의 왕, 바로 첫사람 아담이 죽고 930세를 살고 죽고 그 영은 다시 부활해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세상 임금, 사망의 왕이 된 게 사망의 왕. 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왕이 된 거예요. 이 사망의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오셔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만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율법 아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다시 살리는 생명의 왕이 되신 거예요. 생명의 왕이. 죽으시고 다시 사시지 못했다고 할 것 같으면 예수도 구세주가 될 수가 없어. 죽고 다시 사셔서 구세주가 되주신 거예요. 생명의 왕이 되신 거예요. 그러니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얼마나, 이게 아주 비밀로 감춰져 있는 거죠. 비밀로. 이 세상 마귀도 첫사람 아담도 죽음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왕이 된 것이고, 예수님도 죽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왕이 되신 거예요. 생명의 왕이. 이건 무엇을 뜻하느냐? 우리들이 누구를 믿느냐? 사망의 왕, 율법의 주관자 아담을 따라가느냐? 그 길은 사망의 길이고, 다시 사신 보혜사로 말미암는 생명의 길을, 생명의 왕을 쫓아가느냐? 내가 구원받는 길이고, 이 두 길이다. 두 길. 근데 그 두 길이 다 가는 길이 죽는 데 있어. 사망에. 근데 우리 사람은 어떻습니까? 죽는 거 제일 싫어합니다. 이 세상에 살기 아무리 바쁘고 저거 해도 죽는 거, 죽음이 가까이 오는 것은 생각도 못하고, 어떻게 하면 좋은 거 먹고 내가 오래 살지, 장수하지, 여기에만 정신이 있지. 여러분, 이 세상에 아무리 큰 재벌이라고 하더라도 얼마 못 살아. 100살도 못 살아. 100살도. 우리나라 재벌 가운데 100살 사는 사람이 없어. 내가 알기로는. 예? 인생 잘 살아봤자 100살인데, 예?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는데 사망의 왕에게로 가느냐, 생명의 왕에게로 가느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는 잘 살아야 100살이지만은 우리 영원히 사는 것은 영원히 사는 거예요. 영원히. 무엇이 더 중요하겠어요? 이방인들이라면은 요즘에는 이방인들도 그렇게 안 살아. 이방인들도. 이 세상에서 좋은 일하고 좋은 데 가야지. 좋은 데가 어딘지 모르겠지만은 그들도 그렇게 내 영혼이 좋은데 저 세상에 가서 좋은 데 가서 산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분들이 그저 그냥 뭐 천국 천국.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맞이하는 첫째 부활을 통해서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것은 이 세상에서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자들이, 택함을 받은 자들이 들어가지 아무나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예수 믿는다고 들어가는 것도 아니에요. 예수 믿고 못 들어갈 자들이 더 많아. 이게 문제예요, 이게. 이 땅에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씀을 잘 이해를 해야 돼요. 무엇을 먹을까 먹을까 마실까, 예? 이방인들이 구하는 걸 너희들은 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이방인들이. 안 믿는 자들은 그렇게 살 수 있어. 그러나 예수를 믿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라고 할 것 같으면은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어떻게 하면은 이룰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 길은 어디에 있느냐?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하는 데 있습니다. 누가복음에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그러면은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날 신앙인들은 뭘 구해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건 그냥 이 세상 그냥 복만을 받기 위해서. 이 세상 복도 중요하죠. 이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는 거 제가 나쁘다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진리의 아들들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것은 곧 나에게 다가오고 있는 죽음에 대한 준비를 하는 거예요. 준비. 이 준비가 안 되면은 나중에 일감이 아주 탄식한다고 그렇게 성경 말씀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11장 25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 말씀들 많이 아시죠? 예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삽니다. 근데 그냥 이렇게만 알면 안 돼요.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어야 돼요. 모르고 입만 가지고 나 예수 믿는다고 하면은 소용없어. 예수를 아는 지식이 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것이 뭐냐? 예수님께서 친히 이루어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안에서 아, 예수님이 왜 오셨지? 우리들이 왜 예수를 믿어야 되지? 내가 왜 죄인이지? 왜 거듭나야 되지? 예수 믿고 천국에는 어떤 길로 가야 되지? 이걸 십자가의 도 안에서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알고 믿어야 죽어도 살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여기 또 그랬어요. 무릇 나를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여러분들, 우리 육신이 살아서 영원하신 보혜사와 함께하는 자는 여러분들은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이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내 육신이 죽지 않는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보혜사를 영접을 하셨다고 할 것 같으면은 율법에 나는 죽었어요. 버려야 되는 거예요. 내 육신이 이 세상에서 사는 것, 이것은 내일 죽을지 한 달 있다 죽을지 1년에 죽을지 그건 아무도 몰라. 아무도.
예고 없이 다가오는 거기에 대비가 돼 있는 자는 언제 불러도 아멘하고 감사하면서 갈 수 있어요. 천국 백성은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준비가 안 된 자는요, 예수를 10년, 20년을, 수십 년을 믿었어도 안 가려고 그래요. 안 가려고. 나 아직 세상에서 할 거 많아요. 이 세상에서 자식들을 위해서 또 내가 또 뭘 못 해본 것이 많아서 할 게 많다고 버티고 안 가려고 그런 준비가 안 된 자는요. 저는 옛날에 그런 분을 봤어요. 한 권사님이 안 간다는 거예요. 안 간다. 움직이지도 제대로 저게 못하는 분이 부엌에 저기 알타리 갖다가 저거 따듬어야 되는데 빨리들 가라고. 아, 심방하는 분들한테 빨리들 가라고. 그분은 세상에서도 오래 못 사셨어요. 준비가 안 되면요, 그럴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저는 그걸 봤어요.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천국 백성인 것을, 진리의 아들들인 것을, 약속을 받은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영원하신 보혜사를 내 마음에 영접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것을 믿느냐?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들이 영원히 죽지 않는 그 길, 요한복음 8장 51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제 말씀이 아니라, 제가 전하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니까 여러분들이 믿으세요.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뭘까요? 예수님께서 친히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 진리의 말씀을 얘기하는 겁니다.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 진리의 말씀을 믿고 지키는 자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그 약속의 말씀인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7장 20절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예수님께서 직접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예수 믿는다고 다 천국 가는 게 아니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그냥 십자가가 아닙니다. 십자가의 도를 알아야 돼요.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믿고 준행하는 진리의 아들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